지난달 28일 한국발명진흥회의 지역지식재산 창출지원사업 평가 결과 최우수 센터의 경기지식재산센터와 안동지식재산센터가 선정돼 지식경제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중소기업청은 창업자가 창업지원 정보 확인과 지원사업 신청을 한 곳에서 할 수 있도록 기존 9개의 창업지원 사이트를 지난 1일부터 창업넷으로 통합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식경제부는 지난달 정부 출연 비임상 CRO 기관인 안전성평가연구소가 미국 FDA의 사찰 결과 국내 비임상 시험기관 최초로 적격 승인을 받았다고 발표했습니다. 관세청은 병행 수입 활성화를 통해 수입 물품의 가격 안정을 도모하고 합리적인 소비를 유도하기 위해 지난 1일부터 병행 수입 물품 통관 인증제에 참여할 수 있는 업체와 상표를 확대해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